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특집인데요. 그 제가 하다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끊겼어요. 어, 먼저 주황색하고 초코시럽, 딸기시럽, 천사점토 이쑤시개, 휘핑크림, 그 다음에 휘핑 토핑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주황색 점, 주황색을 천사점토에 이렇게 한 다음에 모양을 이걸로 찍어주세요. 그, 그런 다음에 나무 같은 모양, 그런 다음에 맨 밑에는 초코 시럽 이렇게 보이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 덮은 다음에 또 딸기 시럽 한 다음에 또 덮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휘핑크림을 덮을 거예요. 휘핑크림 덮고 나서 어, 휘핑 토핑을 올린 다음에 이렇게 뭐 꾸밀 거예요. 아, 아, 아. 헐, 내가 만져가지고 묻었다. 이렇게 할까요? 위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잠시만요. 그냥 이렇게 할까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감기 걸렸나봐. 어머, 흐트러졌다. 잠시만요. 제가 이거를 이렇게 했어요.
옛날에 홍기섭 씨가 준 주현 씨 미용실 바로 있다고 해요.
과연
아, 여기 옆에 묻어가지고 짜증나게. 어머, 저 소리는 신경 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공지사항이 딱 하나 있는데요. 지금 악플은 전혀 없거든요. 근데 만약을 대비해가지고, 만약을 대비해서 악플은 아예 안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은, 지금은 악플 없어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좀 조그만 걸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크다. 제가 아직 토핑통을 못 사가지고 여기다가 해놓거든요. 잠시만요. 아, 작은 걸로 할게요. 왠지 물고기 같아. 제가 왜, 왜, 왜 싼, 그 나무 같은 모양을 골랐냐면, 크리스 하면, 크리, 아, 크리스래. 크리스마스 하면 또 생각나는 게 그 크리스마스 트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저희 집은 원래 크리스마스 트리 안 해요. 그 언니들이 아파서 막 맨날 하기 때문에. 여기 꺼질까요? 아니야. 어머. 아, 다행이다. 이렇게 한 다음에요. 어, 각종 해주셔도 돼요. 아무거나 해주셔도 돼요. 이거 할까요? 계란 토핑? 잘라서? 제가 아까 바, 방송하기 전에 잘라봤거든요? 근데 아직 안에가 다 안 말랐나봐요. 막 이상하게 잘라더라고요. 케이크 하면 또 사탕이죠? 토핑 저하고 똑같이 안 하셔도 돼요. 어, 조용해졌어 갑자기. <laughs> 제가 원래 토핑 하는 데는 좀 정, 좀 이렇게 집중을 하거든요. 예쁘게 이렇게 보여야 되니까. 되게 예쁘죠? 전 예쁘다고 생각해요. 음, 에,
아빠 눌러줘. 아빠 눌러줘.
어머.
이 사실을 알고 제 준비가 돼서 상황상 저는 못하게 됐어요. 네.
아. 어! 안 돼. 아, 여기 너무 망가졌어. 초코시럽 때문에.
아빠 이거 눌러주세요. 아빠. 아빠 이거 눌러주세요.
됐다. 네, 여기 앞에 살짝 이렇게 묻혔어요. 어, 내가 꺼내놨나? 에이. 헐. 잠시만요. 그냥 토핑은 여기서 마칠게요. 그러면 음, 그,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특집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망친 것 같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저는 잘 만든 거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어, 그러면 여기서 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따라하실 때는 출처 꼭 밝혀주세요. 바, 밝혀주세요.